네, 청년을 대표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외협력위원인 전성하 위원이 내년 사월 부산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새로운 부산, 희망찬 부산을 슬로건으로 내걸었는데요. 삼 차 산업시대에서 사 차 산업시대로 넘어가는 변혁의 시기에 한번 크게 부산을 바꿔보겠다. 데이터시티로 개편을 하겠다. 그렇게 큰 포부를 밝혔습니다. 오늘은 전성하 국민의힘 대외협력위원 모시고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성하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바쁜 시간 보내고 계시죠? 어떻습니까, 요즘?
네, 요즘은 그 부산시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요.
네.
어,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의 도시를 만드는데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제가 정치 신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성 정치인 분들보다 인지도가 낮아서 어떻게 하면은 시민들에게 저를 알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많은 분들도 만나시고 뭐 유튜브 채널도 개설하셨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전성하라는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데, 음, 최근에 부산시장 후보 공식 출마 선언을 하셨습니다. 선언 이후에 주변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위원님?
아, 예. 그 제가 지난 일 일 출마 선언을 부산시의회 브리핑룸에서 진행을 했고요.
네.
어, 현장 참여자분들과 기자분들의 반응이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네.
또 이제 기사를 보고 격려 전화도 많이 왔었고요.
음.
다른 것보다 부산을 변화시켜달라는 요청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예, 저는 정말로 부산이 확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네.
뭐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제가 부산을 변하게 만드는 그런 원동력이 돼야겠다는 각오를 더 다지게 되었습니다.
네. 새로운 인물 그리고 새로운 변화에 대한 욕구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전성하라는 이름이 신선하면서도 음, 그렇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새로운 부산, 희망찬 부산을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의미를 좀 담고 있을까요?
어, 먼저 이제 부산시를 새롭게 대전환하여서 이제 희망을 주는 도시로 만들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뭐 사실 저는 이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몸소 배우고 또 실천을 해보았습니다.
네.
사실 이제 우리나라와 비슷한 인구와 그 땅 넓이를 가진 영국이라는 섬나라가 뭐 어떻게 이렇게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는지, 그 이십 년 동안 이제 제가 영국을 유학하면서 그 변화를 직접 보고 체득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 와중에 이제 아이티 금융 선진국이 되었고, 이를 이제 우리 부산에 접목하고 싶습니다.
음. 네.
저는 이런 이제 영국의 시스템을 또 새로운 시대 희망찬 부산 슬로건에 가지고 있는 제사 차 산업혁명의 시기에 부산이 산업구조 개혁을 새롭게 잘 진행해야지 희망찬 미래가 있다는 것을 이제 믿고 있습니다. 뭐 제이의 도시의 명성을 인천에 내줄 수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부산을 매력이 있는 도시, 그리고 이제 인재가 모이는 도시로 만들어야 사 차 산업의 아이티, 그리고 비티 고부가가치 산업들의 뭐 새로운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음. 네.
그래서 경제를 활발히 살리고 또 시민들이 신명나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네. 영국 유학 시절에 겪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접목을 해서 부산이 거듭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의지신데요.
네네.
음, 대표 공약이 부산을 데이터 시티로 만들겠다. 뭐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하시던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확실히 데이터 시티라는 명칭에 그 모두 녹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지금 전 세계가 데이터 전쟁 중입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훌륭한 여건에도 불구하고 좀 뒤처져 있는데요.
네.
이런 이제 사회, 경제 모든 분야에서 데이터가 생성되도록 시스템을 갖추고, 그리고 양질의 가치가 있는 데이터를 생성해내고 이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겁니다.
음.
이미 미국에는 개인 간의 거래가 활성화되어 있고요. 지금 이 시간에도 엄청난 숫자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부산은 이런 데이터 시티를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우리가 모을 수 있고, 또 공공기관에서도 공공 데이터를 정말 잘 만들어서 그 이익이 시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어, 데이터 시티랑 스마트 시티랑 조금 다른데요.
네.
스마트 시티는 아이오티로 이제 초연결 사회를 구현해가지고 사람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살게 만드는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데이터 시티는 거기서 데이터를 조금 더 위주로 해가지고 도시에 있는 전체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효용 가치로 보고 그 가치를 데이터 중에서 많은 산업을 만들어 나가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네. 음. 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핀테크 경제 환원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핀테크에 대해서는 모두 다 아실 텐데 지금은 대기업이나 프랜차이저 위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이 핀테크 시스템을 소외되고 있는 이 소상공인들에게 정부 차원에서 구축할 수 있도록 해주고, 거기서 나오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저희가 실용적으로 만들어서 실제 가치를 지니게 하는 것입니다.
네. 네.
현재 데이터 거래소에서 금융업들이 한 건에 천 명 정도의 데이터를 약 한 일억 원 정도에 거래하고 있는데요.
네.
그 거래를 할 수 있게 한다면 거기서 나온 이익들을 소상공인들에게 다시 돌려줄 수 있는 거죠.
음.
그것이 바로 경제 환원 시스템이고 소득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가-, 예를 들면 가덕신공항 스마트 물류센터를 얘기하는데요.
네.
뭐 많은 분들이 스마트 물류에 대해서만 얘기하는데 그 안에 가지고 있는 다양한 확장성, 특히 어떤 물품이 얼마만큼씩 나가고 있고 그것이 얼마나 빨리 이 물건이 소진되거나 남아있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런 것들이 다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아주 많습니다.
음. 네.
우리 부산은 물류도시인데요. 우리 부산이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는 효율적으로 이 물건들을 정리하고 또 쌓아가서 제이의 도약이 만들어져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즉 이제 우리 부산이 우리나라의 동북아 물류창고가 돼야 되는 것이죠.
음.
세 번째는 스마트 헬스케어인데요.
네.
지금 우리에게는 다양한 안전 사각지대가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 관련해서 특히 그 고령자분들의 헬스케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어, 독거노인 분들이 돌아가셨을 때 지금 우리는 가스 계량기를 통해서 이걸 알고 있는데요.
네.
우리 부산이 가지고 있는 와이파이망과 네트워크를 잘 사용하면 실시간으로 독거노인분들의 헬스 데이터를 수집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좋은 데이터를 우리가 잘 활용하면 어르신들이 질병에 걸리기 전에 질병을 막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음.
그것이 바로 이제 미래의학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 의료 가치들의 데이터를, 데이터들을 사고 팔 수 있게 되면 그 금액을 고령자분들에게, 노인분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든다면 그 노인분들에게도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다음은 도시안전 시스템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래된 주택단지에는 범죄 사각지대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어두워서 씨씨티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네.
특히 여성분들이 혼자 집에 돌아갈 때 어두운 골목 속에서 범죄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우리는 적외선이라든지 아니면 네트워크 시스템을 통해서 범죄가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미리 예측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돼야 됩니다.
음.
또 이제 재난 시에도 미리 어떤 경우가 나올지를 예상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해당 관청에 통보를 하거나 응급사인을 줘서 곧바로 조치가 취해질 수 있도록 하면 여러 가지 안전사고에 대해 미리 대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예, 이를 통해서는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 대학과 인재 육성이 필요한데요.
네.
사실 부산대에서 에이아이 대학이 막 이제 설립되고 있지만 많이 뒤처져 있어요.
그렇죠. 네.
아직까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다양한 뭐 알고리즘이라든지 데이터 솔루션이라든지 뭐 빅데이터 analysis라든지 뭐 배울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습니다.
음. 네.
우리가 산업을 아무리 만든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으면 인재가 육성이 될 수가 없어요.
네.
우리 부산시의 젊은 청년들이 자기가 배우고 싶은 것을 이 부산에서 배우고 이 부산에 새로운 산업이 만들어졌을 때 그곳에서 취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그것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부산 청년들이 지금처럼 계속 타지에서 공부하고 그곳에서 직업을 찾게 될 것입니다.
네. 자, 여러 가지로 이 언급하신 데이터라는 것들이 저희들 일상생활 속에 있지만 여러 가지 산업적으로 그리고 개인 데이터의 소중함들을 아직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들을 좀 일깨워서 한번 변화를 시켜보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맞습니다.
네.
사실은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가치는 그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고 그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tagging이나 이제 모아서 저장을 하는 거에 달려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걸 잘 그 설계하면은 데이터의 가치는 금이 될 수가 있고 잘 못하면은 흙이 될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예, 이 데이터를 금으로, 금 같은 그런 가치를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창출하고 새로운 산업을 만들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해 나가지 않으면은 나중에 너무 늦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도 어, 다른 선진국에서는 이 데이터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데 지금부터라도 부산이 이 부분에서 좀 선도적인 역할을 해 나가자, 뭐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앞서서 가덕 신공항과 관련해서 뭐 데이터 설명하시면서 언급을 하셨는데 어, 신공항 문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뭐 저는 신공항을 지지하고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다른 것보다 항공물류, 항공물류가 어떻게 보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부산뿐만 아니라 경남, 울산에 모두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이제 물류 시스템의 완성을 뜻하고 있고요. 현재 이제 많이 그 부각되고 있는 국경을 초월한 이커머스 시대에 부울경이 선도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음.
뭐 아마존이라든지 아니면 알리바바, 뭐 여기 여러 기업들이 이커머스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 우리가 선도적인 역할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이를 통해서 부산이 상하이, 홍콩 등의 동남아 항구 도시들을 뭐 넘어서는 그런 세계 명품 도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이렇게 부울경은 밀밀하면서 뭉쳐야 하고요. 예, 하나가 되어서 대응할 수 있는 경쟁력도 갖추고 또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한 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 가덕신공항 건설인 것이고요.
음.
부울경 주민들이 각자의 이해 득실을 따지지 말고 한 목소리를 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덕신공항을 적극 지지합니다.
네. 음, 항공물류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십사 시간 운영이 돼야 되고, 어, 그렇게 그 연결편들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음, 해상공항인, 어, 가덕신공항이 꼭 필요하다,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가 물류라는 것은 계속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동안 그 물류를 소통할 수 있는 혈액이 멈추면은 사람이 죽잖아요.
음, 그렇죠.
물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물류공항이 꼭 필요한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당내 경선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음, 지금 당내 경선이 아직 최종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어, 일 차 예비 경선, 그 다음에 이 차 본경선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아, 일 차 예비 경선은 지금 여론조사 백 퍼센트로 가는 분위기인데, 어떻습니까?
네네.
지금 나오시는 분들이 만만치는 않거든요. 뭐 신인분들 중에서도 그렇고요. 어, 어떻게 좀 대비를 하고 있는지. 어.
어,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언급하신 분들 모두 훌륭하고 다들 쟁쟁하신 분들 많이고시고요. 일 라운드에는 신진 트랙과 기존 트랙으로 나눠지는데 이 라운드는 함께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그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이제 조금 나은 부분은 맞다기보다는 장점은 저는 뇌과학을 전공하고 그게 조예가 있습니다. 이제 이 뇌를 모방해서 만든 것이 에이아이인데요. 때문에 사 차 산업시대에 가장 중요한 이 에이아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지식과 그리고 아이디어가 있고 또 디지털 세대로서 새로운 기술과 시대를 이해하고 또 사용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많이 있으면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젊은 패기로 향후 사십 년 이상을 이 부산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말씀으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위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전성하 국민의힘 대외협력위원이었습니다.